하누웨어. Welcome to our channel.
오늘은 솔더윅 사용 안하고 이 카본 섬유로 해보겠습니다. 납을 쓸어내리는 방식으로 할 거고요. 음, 라이터 불러도 끄떡 없습니다. 어, 일부 소자들이 솔더윅 갖고 하면은 어, 벗겨집니다. 가끔씩 약한 소자들이 있어요. 그럴 때 쓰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데미지도 덜 주고 솔더윅만큼 깔끔하게 됩니다. 이거는 알리에서 일 점 팔 불 정도 하고요. 어, 용접기에 쓰는 겁니다. 어, 가격도 저렴하고 해보실만 합니다. 솔더윅보다 훨 낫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. 그러면 시연 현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솔더 페이스트 묻혀줍니다. 산화 제거 목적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산화 제거 플럭스 살짝 넣어줍니다. 씨 십 볼팁입니다. 플럭스 살짝만 닦아주겠습니다.
카본 섬유에다가 삼백칠십 도 해도 변화가 없죠. 어떻습니까? 깔끔하게 됐죠? 이 정도면 솔더윅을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